거짓말 아니에요. 저 그 뭐야 토리 토리토마? 토리도마?
짠.
토리도마 그것도 보다가 한동안
사이버펑크 상영회 어떨까요?
히나님이랑 어울리는 보이는 여고생 추천합니다.
봤어요. 아, 토라도라. <laughs> 토라도라도 내가 보다가 한동안 봤어요. 보다 너무 잔잔해서 끊었어요. <laughs> 아니 타비 긁은 거 아닌데 타비 좀 그만 괴롭혀요. 도마하면 다 탑인 줄 아세요? 아, 타비 그만 괴롭혀요 진짜로. 타비 또 왜 그래요? 그러니까 나는 그래도 타비 언급한 게 아닌데 막 갑자기 도마는 이꼴 탑이다 이렇게 해버리니까 타비의 입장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
히나 씹덕티 안 내려고 일부러 잘못 말하는 거 귀엽다 귀여워. 우어?
오해가 있는데 어제 타비가 우릴 긁었어.
그걸 떠나서요. 전 그걸 전 몰라요. 그리고 제가 제 솔직히 관심 없어요. 타비가 여러분 긁었던 말도 관심 없어요. 하지만 타비를 긁는 건 제가 친구로서 참을 수 없어요. 타비는 긁지 마세요. 제 친구로 참을 수 없어요. <laughs> 타비는 나만 긁을 거야. <laughs> 아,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막 약간 형제 자매도 약간 내가 괴롭히는 건 괜찮은데 약간 <laughs> 다른 사람이 괴롭히는 거 싫은 거 뭔지 애매하게 어? 간질간질 간지럽히면서 어? 어, 짜증나게 하는 것보다 그냥 한 대 시원하게 갈기는 게 낫죠.
총 도박 포켓몬 중 두개골을 하면.